나가 저한테 선물을 줬어요. 아, 너무 예쁜데? I like purple. Yeah. This color. 자. <laughs> 오늘은 미식회가 준 선물을 귀걸이 겠습니다 이게 링링 링. 링, 링 <laughs> 딸랑딸랑발랑거려. 딸랑 딸랑 <laughs> 저희는 걸어가고 있는데 왜 걸어가고 있냐? Say one more time, I'm so sorry. <laughs> 저희는 우버 위치를 잘못 잡아서 걸어가고 있어요. 도착을 했습니다. 보고 있습니다. 있고. 간다, 간다. 저희는 사습을 다 받고 너무 배가 고파서 기얼 파크 레이크에 가기 전에 무언가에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. 이 음. 저희는 더 티룸이라는 카페를 가고 있어요. t 하우스카 u 로 안쪽에 들어오면. Okay. 스토어들이 있는 것을볼수 있어요 이티룸 있다 에 e c o n d o o r d t 이거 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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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tea room 다 진짜 예쁘다. 재료가 없어서 못 먹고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요. 오는 길에 다른 카페를 하나 봤거든요. 그래서 그곳으로 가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시 카페에 왔고요. 저희가 되게 좋은 곳 앉아 보겠다고 위에 테라스까지 갔다 왔는데 테라스가 상태가 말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제처에 왔던 첫 번째 그라운드 베이 그라운드 플로어에 앉아있습니다 한국 마지막 1층이죠. 1층에 앉았습니다. 저희는 주문을 다 했고 나오면 보여 드릴게요. 되게 맛있는 거 시켰어요. 요즘 가장 큰 이슈예요. 저희 학교. 그 프로테스트가 엄청 크게 일어나고 있거든요. 이 장르의 체인도 아니잖아. 수데이. 어. 오 마이 갓. Basically, another form of chore. 가려다가 몇분 뒤면 바로 해가 확질것 같아서 못 가고 바로 저희는 헤어졌어요. 너무 어두워지면 위험해서 공기도 안 좋아서 딱히 나올, 나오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아마 오늘을 마지막으로 디왈리때 노는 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. 내일부터는 그냥 공부하면서 지내야 될것 같습니다. 저희는 오늘 놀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